항아리! 항어항 있어! 항어항 있어! 항아리 있어. 항아리 있거든? 항아리 항아리항아한테 나한테 깔려 i 깔려 어 u n g a r i Hungari, Hungari, h u n g a 한번 h 한번 g a r i Hungari, Hungari, h u n g a 어 i h u 어 g 어 r i h u 알 g a 알 i h 한 판만 하는 거 보여, 보여줘 볼게 한 판만 아야 내가 뭐이런거뭐이런거 내가 하나 못할것거아야 이거 뭐야? 이거 네잠이만 이거 어야게해야 돼? 조심해. 자. 요거 아니야 요거. 어? 요거. 요거. 소리가 안 나. 근데 이거 맞잖아. 소리가 안 나. 빽. 아, 보여줘봐? 살짝? 살짝 보여줘봐? 알았어. 살짝 보여줄게. 아니, 살짝 보여줄게. 어. 어? 이거 쉽지? 좆밥이지 이거는. 이걸 왜 어려워하는 거야, BJ들? 어? 마우스로만 하는 거라며? 앞으로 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봐봐. 아니 나 일단 일단 잠깐만 이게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거 이거 점프 뛰는 가자. 거 아니야? 응. 음. 음. 걸치고. b j 도 보는 거 이렇게 걸치던데? 오늘은 컴퓨터 보시는 컨텐츠야 어? 음. 어. <목소리> 왜 이래 이 새끼? 병 걸렸나 이 새끼? 음. 음. 어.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음. 잠깐만 왜 이런 거야 y a n 정신차려 이새끼야 정신차려 이새끼야 뭐하는거야 이새끼 마우스가 느린가나? 나 마우스가 좀 느린거같은데 잠깐만 마우스가 좀 느린거 같거든? 나 마우스가 좀 느린거 같거든 이거 마우스 이거 옵션 어떻게 들어가? 여기있네 마우스 이거 오케이 뭐야 다시 시작이야? 세팅 오케이 빡. 어. 원래 그런가? 나와 나와 이 새끼야 그러니까 이거를 잠깐만, 이거를 잠깐만, 이게 왜 이러냐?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마우스 걸쳐.

올라가 올라가. 오오 오, 아이. 아, 오케이 알았어. 레디 준비하시고 쏘세요. 음. 아이, 개새끼야. 아, 아시다. 개새끼야. 올라간 개새끼야. 올라가 개새끼야. 올라가 음. 개새끼야. 오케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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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케이 오케이, 오케마우스이 너무 빠른가? 걸쳐 봐. 어디쳐봐 오케이, 음. 아, 쉬웠는 이거 한번 넘어가는 거 쉬웠는데. 아, 마우스가 너무 빨로 또 갑자기. 오케이. 야, 이거 참 마우스로 크게 돌려? 아니 마우스를 음. 어떻게 해? 마리오 이또한 걸리네 슈발. 음. 첫 번째 나무에서 이렇게 삭푸는 거 수십 명 BJ 봤는데 너 뿐인 것 같다. 오케이. 오오예야야 원단데. 형님 형님. 형님. 올라가십시오, 형님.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형님. 형님. 근육 근육 형님. 자, 여기서 걸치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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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잠깐만요, 형님. 아이 개시 마우스 너무 빠르네. 이 음. 정도면 연보 배그 수준인데... 음. 음. 삭제해라, 애송이. 아. 자, 올라가. 여기 안 되나? 오케이, 형님. 여기서 걸치신 다음에 형님. 자, 천천히, 형님. 기훈이 존재감 보소. 형님, 형님, 자 돌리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형님, 그렇죠, 그렇죠. 막 돌리세요, 막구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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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 어, 형님, 형님, 뒤로 가시면 안 됩니다. 돌리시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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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돌리고. 형님, 아이 개새끼 어, 말 존나 안듣네 형님. 형님, 들 아, 솔직히 뚜니형 욕하는 거 기다리고 왜, 있지. 왜안 올라가 여기? 형님, 그렇지. 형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형님 잘하고 계십니다. 형님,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달리셔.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어이, 그렇죠, 그렇죠. 형님, 그렇죠. 그렇죠 형님 자 여기서 쏘시면 될것 같은데요 형님 자 쏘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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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음. 형님 그렇죠 슬슬 슬그머니? 그렇죠 슬그머니 어? 형님 형님! 정신 <laughs> 차리세요 이새끼야자 꽂고 자 그렇죠 형님 천천히 릴렉스 올라... 형님 형님 안됩니다 지광님 안녕하세요 아채송 남순님이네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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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그렇죠 형님 리고떨리고떨리고돌리돌려돌려돌려 덜리! 그렇죠 형님 그렇죠 그렇죠 참, 형, 형님 형님 자 형님 자 여기서 해서 자 밑으로 내려갔다가 로켓 발사하는 겁니다 나오로 하이! 형님 형님 아, 정신 못차리게 수 뭐, 형님 뭐 형님, 잠시만요. 음. 거기 아닙니다. 여기서 음. 아니 아니 아니. 사 음. Now... 그렇죠. 형님. 음. 어, 아 좀. 어? 형님 아이씨. 어머. 어? 형님, 어? 어? 형님 천천히. 롤렉스. 롤렉스. 우와. 어. 아 여기가 좀 문제네. 음. 게임용 마우스가 아니라서 지금 쓰고 있는게? 형님 형님 정신 차. 자 천천히 야이 ㅅ끼야 영상을 좀 보고 하던가 보는 사람 안 걸리면 니가 책임질래? 안 걸리든 나도 안 걸렸어 씨 파이팅! 어서오세요 남순이 장발대기방입니다 우와 아 여기가 왜 이렇게 어렵냐? 근데 왜 시청자역 주행해요? 자 형님 방구 끼듯이 끼세요 방구 방구 여기 아닙니다 빵! 아 요거 왜 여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점프 뛰서 올라가야 될것 같은데? 형님 형님 빵! 그렇지 형님! 아씨 오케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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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개씨! 뭐야! 유선아, 빨리 날 구해줘. 음. 아, 레리. 음. 쩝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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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형님, 방구 한번더 깁시다. 방구. 방구야! 그렇지. 어. 어, 야, 아 왜, 왜, 여기서 왜? 음. 아. 어. 어. 우우우오 와, 진짜 절받네 진짜 이거. 유선이 이거 깨면은 대요형 철구자녀하고 배요. 방금 아도시다 천천히, 천천히 빠형 어? 어. 내일 환갑잔치 방송킬거지? 어? 아, 개같은거 형님 정신 차리세요, 개새끼야. 하이트! 하이! 아, 아, 아. 하이! 아, 뭐야? 하이. 음, 그렇죠. 형님, 천천히. 이분이 포켓몬스터 지우인가요? 내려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천천히. 자, 이걸 좀 옮겨요. 옮겨 옮기세요. 그렇죠, 그렇죠. 형님, 천천히 이거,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형님, 그렇죠. 이걸 딱 들고 일단 박아요, 박아요. 살짝 스무스하게 남순이가 깨는 게 빠를까? 내 결혼이 빠를까? 아, 진짜 빡치네. 레그맨 서남용씨 아프리카방송도 하시네요 와아 내가 여기저기서 항아리게임 많이 봤는데 너는 진짜다 닥쳐 이씨 아직 모른다 이 개씨벌놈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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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천천히 합시다 자 다왔습니다 어?

유선이 언제와 아씨 에버랜드에 사는 고릴라가 해도 이거보단 잘한 팩이브거이거깨기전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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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신맵 나올텐데 스무스하게 신맵까지 하자 얘들아, 너무 뭐라고 하지 마. 뭐 놓고 온거 있으시대. 오박사, 남순아, 왜또 왔니? 음. 치코리타도 데려가게. 음. 여기가 내 마냐 마티치 은퇴식 대기방인가요? 나무, 펀, 으, 맨. 남순이 승부욕 생겨서 노방종 아아리 깨기 가는 거 아니지? 어. 천천히 이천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e t 천천히 해야 오지니 천천히 해야 해 아니 왜치렇고 못해? 그냥 망치 걸고 뚝딱 망치 걸리뚝딱뚝 어. 천천히 가만히 있 a 다 천천히 감은 있어 지새나야 t a n i t a n 감은 있는 편이잖아, 이거. 너 이제 지읒됐다. 이제 벌칙 항아리 게임 편함도 생겼다. 막내야, 의자 치워. 괜자민 <laughs> 남순의 <laughs> 시간은 거꾸로 간다. 남순아 차라리 생리들의 그건 끝나기라도 하지. 천천히, 천천히 흥분하지 마 흥분 개새끼야 흥분 남순나 흥분하지 마 개새끼야 아유 왜이렇게 나의 난관이야 구간이 얘는 하는 꼬라지 보니 성격도 급해서 편안할 그릇이 못된다. 하이트. 유선아, 제발 살려줘 자, 형님 스무스하 가는 겁니다 서윤아, 그냥 쭉 자라 영화 인종 직전에 보면 빨리 보는 거다 형님 응. 형님 자, 걸치시고 돌리고 자, 돌릴 줄 아시죠? 형님 자, 아닙니다 거기 아니에요 여기, 여기에요 자, 천천히 가는 겁니다 형님 정신 차리세요 여기, 어. 쪽로 간다 어. 이거 누가 시킨 부검하자. 형님, 아 마우스 정말 빠른 것 같아. 유선아, 왜안 와? 작업하기 전에 아프리카가 종료하겠다. 평생 직장 찾았네, 뚱니아 ESC 그안 눌려. 아이 그럼 또 고장 났나 이거 뭐? 막내야 그거 좀 가져와봐. 그 키보드 새거. 내가 박살 냈나 보다. 이것도 안 먹는다. 남순이 토크할 때보다 별풍 잘터진 이거 팩트. 아. 잠깐만요. 조용히 하세요. 자, 급수. 자, 자. 야, 그렇지. 형님, 천천히 박아, 박아, 박으신 다음에 돌리세요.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렇죠 형님. 자, 형님, 천천히 박으세요. 돌리고, 돌리고, 천천히 하세요. 자, 형님 여기 아닙니다. 좀더 위에, 위에 가셔야 됩니다. 위로. 이렇게면 하안 돼, 요 형님. c o m 고 형님 가만히 있 Come o 죠 c 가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n Somebody came in, mouse, m a n s i 천천히 천 d came there. What? Oh, 형님. n t o n Tanton, g o 이 d 와이 개 씨! 몸 전체가 남순존 밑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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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형님 내려가세요 내려가시고 여기다 받고요 여기서 돌리시고 여기까지는 좋아요 어. 형님 형님 와 진짜 얼만 개새끼야 이거 머리 기르는 거 보여주는 방송이야 이 개새끼 이게 누가 만들었어요 제작자 이개 새끼 족같은 새끼 형님 내려가세요 내려가 내려가 올라가세요. 안 내려가요? 오. 어, 어 그렇지. 천천히. 음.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가 스무. 내일 모레면 축구 저녁이네. 시간 참빠르네 형님. 형님, 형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형님. 여기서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형님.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세요. 올라가. 올라가세요. 그렇죠. 형님, 형님. 그렇죠. 여기서 잠깐 볼 때는요, 형님. 여기 점프를 한번 뛰어야 될것 같군요. 여기. 잠깐만요, 형님. 잠깐만요. 아니아니 가만히 e on, 가만히 see. 세요자형님 n y o 천 see. c o m 잠깐만요 자 준비하시고 o m e o 그렇 o 형님 그렇죠 그렇죠 형님 그렇죠 천천히 c 렉스 아니 형님 이 정도 아니 Come on, you see. Come on, you see. Come on, you see. Come on, 그렇죠 see. c o m 형님 천천히 해주십시오 천천히 음. 자 형님 자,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아니, 가만히 아아아아 아니 아아 t a n d 아닙니다 자방 i d d l e of the s t r e 이쪽으로 살짝 가 가지고 i 쪽간 다음에 방금 d 방 e of the street. y o 형님 형님 아니면 천천히, 이거 충분히 천천히 할수 있어요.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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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세요. 자, 이제 좀만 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가고 야, 아니 정신 차리세 수천 자 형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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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자 방금 한번더낄때 됐습니다. 자, 자. 끼세요. 아니 아니 아 미친 새끼인가 이거 진짜. 형님, 형님, 자깐가 들어가세요. 들어가시고. 어? 오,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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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님. 어? 형님. 어? 형님, 천천천천천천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부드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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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게 여기다가 걸치세요. 맞구나 남태식이. 돌리세요. 형님 형님 형님안 돼요 이거 형님 정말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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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형님 여기서 방금부터 덮야 돼요 방금 자 형님 방금 덮게 됩니다 자 많이 아니죠 입금다자 방금 쏘십 쏩니다 형님 그렇죠 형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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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말개 새끼야 공부하지 말게 대시 연습 메인 사분 태초 방송 야, 개새끼야, 씨발 새끼, 개새끼. 음. 여보세요? 기리 탑시다. 어? 기리 어? 탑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오케이. 아 좋아, 살려줘 고마워. 야 키보드가 야 고장났어 얘야 아이다. 아니, 배터리가 아무튼 배터리 또 박살 났구나. 좋구 예비군 끝난 지도 벌써 3년 지났네. 시간 빠르다. 삭제해라, 애송이. 어, 제발 네 얼굴이나 삭제해라, 이 새끼야. 와, 열받는다. 진짜 열받는 게임이네. 나, 솔직히 나감 있지? 솔직히 감 있었지. 인정, 솔직히 감 있었잖아. 나 못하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내프로 게이머가 아닌데 감 있었는데 왜 인정을 안 해? 왜 부정해? 왜 부정하세요? 나, 오늘 최다킬 5킬인데 덤벼봐라. 하카카, 무슨 최다킬이요 자, 어디 갔어, 이씨. 자, 갑니다, 백으로다가. 야, 이거 나 마지막이야. 야, 박어. 갔다 박어. 다시 와. 방송으로 봐, 방송으로. 어, 혼납해줘, 그냥. 박어, 갔다. 갔다 박어. 박어. 박으라고, 얘들아. 어, 아, 뭐 영어 해야 돼. 야, 영어로 박기가 뭐야. 어? 영어로 박기가 뭐야. 박어! 아, 지름길로 오지 말고 박으라고!